매출이 안 나오면 그냥 개박살나는 구조란 말이지. 프랜차이즈를 하는 본사 입장에서는 수익이 남아. 근데 문제가 뭐냐? 가맹 점주는 단 한 푼도 남지 않아. 금천미트라든지 미트박스라든지 이런 데들 보면은 우리가 도매가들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, 도매로 이제 유통되는 단가가 현재 이런 상황이란 말이야. 벌써 갈비살이라든지 뭐 업진살 뭐 이런 것들은 100g 팔면은 지금 원가율이 거의 뭐 한 80% 막 이렇게 해도 되는 지금 현 상황이란 말이지. 이 한우 가격이라는 거는 시세가 변경되는 건데 2022년도 경우를 한번 봐보자. 그때는 키로에 6만원에서 7만원, 7만원을 넘어가는 시세도 있었어. 자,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좀 있으면 이 형태의 창업들이 엄청나게 우죽순 퍼지기 시작할 건데, 조금만 올라가도 수익 구조가 아예 개박살이 나. 그리고 지금 이런 하는 아이템의 형태는 박리다매의 형태인데, 그 지역 동네에 한 개만 있으면 많이 파니까 상관이 없어. 근데 지금 불과 몇 달 만에 수십 개의 가맹점들이 생기기 시작한단 말이야. 그 말은 뭐냐면 우리 1900원 맥주 사태 때도 봤지. 한 상권에 3개, 4개의 막 저가형 맥주 아이템들이 막 등장하기 시작하고, 그래서 나는 이 아이템이 굉장히 위험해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.